야야, 이거 봐라. 이거 나 때문에 30점 줬다, 담탱이가.
삼촌 임모가 조카의 담배 피는 모습을 발견하는데
민경아, 민경아.
저는 늦게 끝내고.
임모는 조용히 조카를 끌고 가죠.
야, 신민경, 너 그러다 키 안 커. 아, 결국 엄마한테 말하지 말라는 건 네 용돈 때문이구나.
임모는 민경을 놀이터에 데려가는데
저 진짜 안 그럴게요. 엄마가 알면 용돈을 끊어버린다니까요.
민경이 담배 피는 사실을 비밀로 해달라고 빌자
근데 결코 삼촌은 네 엄마를 속이는 짓은 못해.
엄마를 속일 수는 없다고 말하는 임모.
너희 엄마랑 나랑은 그렇게 살아왔다.
그럼 나보고 어떻게 하라고요?
속상한 민경이 벤치에 앉아 임모에게 빌어보지만 임모에겐 통하지 않죠. 민경이 삐진 척을 하자
민경아, 너 일주일에 용돈 얼마나 받니?
백수인 임모가 용돈을 물어보는데
10만 원이요.
진짜?
용돈을 듣고 놀라는 임모.
야, 학생이 뭐 돈이 그렇게 필요해?
뭐 학생은 땅 파먹고 사는 줄 아세요?
한 달에 40만 원. 잠깐 생각을 해보자.
그때 임모가 뭔가를 계획하는데
내가 입만 다물고 있으면 이 지갑에 돈이 꼬박꼬박 입금되잖아.
민경에게 뭔가를 제안하려고 하죠.
이 말을 다른 각도로 틀어서 보면 너 용돈 주는 사람이 나일 수도 있다는 거네, 그지?
이해를 못한 민경은 눈만 깜빡거리는데
잘 생각해봐봐. 인수분해보다 쉬운 문제니까.
임모의 말을 분석하던 민경은
아, 그럼 지금 나한테 삥 뜯는 거예요?
응, 삥 뜯는 거야.
중학생 조카의 삥을 당당하게 뜯는 삼촌.
와.
어이가 없는 민경은 와만 외치죠.
진짜.
여동생 미연은 첫째 한모를 깨우더니 임모가 남긴 메모를 보여주는데 그렇게 임모는 조카의 용돈과 여동생의 차로 썸녀와 드라이브를 가죠.
오이모 어딨어? 오이모!